3년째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23년. 네, 놀라는 척. 예. 23년째. 예. 근데 이분들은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 공연도 많이 다니셨어요. 일본 오사카하고 중국 대련에서 두 번의 해외 초청 공연을 가졌고, 지금까지 뭐 군부대, 남성 합창단, 노숙자를 위한 연주회, 기독교 텔레비전 출연해갖고 지금까지요 100여 회 이상 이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예. 그 글로리아 여성 합창단이 이 앞에서 숨을 못 쉬는 거죠, 그죠? 예. 오, 이거 대단하신 분들. 그리고요, 이분들은 벌써 CD가 3집까지 나왔어요. 3집. 1집은 너 있는 곳에서, 2집은 오 주의 영광, 그 다음에 사랑의 선물. 4집이구나, 그죠? 4집 나왔죠? 예, 죄송해요. 4집 CD는 은혜 아니면까지 출간을 했어요. 예, 거기는 뭐 낸 거 있어? 없죠? 분발 좀 하셔. 예. 오늘 하늘소리 남성 선교합창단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모였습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멋져요? 정말 멋집니다. 전능하신 여호와여, 만일은 소금 두 곡 준비했고요. 지휘자는 김추광 선생님, 그리고 피아노에는 문정화 선생님이 수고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드라마 끝까지 보다 지각 예배, 스포츠 중계 보러 일찍 귀가, 다음 주는 바캉스를 떠나오니 오주여 해변으로 임하소서. 장로님의 기도 때는 낮잠 보충, 목사님의 설교 때는 설교 비판. 하지만 축도는 받아야지. 아멘 끝나자마자 서둘러 퇴장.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
세상의 소금이 되어 썩지 않아야 하건대 이처럼 맛을 잃은 소금이 되었으니.
성가대가 노래하면 실력평가, 안 가져온 헌금 찾아 뒤적뒤적, 밥 먹을 땐 누가 볼까 눈만 껌뻑, 술 마시고 담배 필 땐 무신론자, 목사님이 몰라준다 투덜투덜, 보기 싫은 사람 있어 교회 바꿔. 그래도 헌금은 꼬박꼬박. 왜냐, 봉사하면 그 대가로 복받을 테니. 내가 믿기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
세상의 소금이 되어 썩지 않아야 하건대 이처럼 맛을 잃은 소금이 되었으니.
어렸을 적엔 기도하면 눈 뜨면 안 된다는 선생님의 말씀에 아프도록 두 눈 꼭 감고 손 모아서 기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턴가 제 손은 완전 그냥 흐트러져만 갔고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게 주위를 둘러보곤 합니다. 주님, 저는 너무 보내버렸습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어린아이의 순수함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주여, 맛을 잃은 소금처럼 버림받아 던지울 게 두렵사오니 이제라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주여, 지난 날의 생활들을 눈물로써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어지러운 세상 속에 소금 되게 하소서. 주여, 맛을 잃은 소금처럼 버림받아 던지울 게 두렵사오니 이제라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주여, 지난 날의 생활들을 눈물로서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어지러운 세상 속에 소금 되게 하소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 소금 되게 하소서.
네, 하늘소리 남성 선교합창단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두 번째 곡 마디렌 소금 짝짝 그냥 가슴에 찔리네, 그죠? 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